이번 편에서는 RISE 직무 유형의 4가지 대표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ISE 검사는 개인의 업무 성향을 4가지 대표 유형으로 분류합니다. 각 유형은 서로 다른 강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각자의 직무 적합성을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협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관계 지향형입니다. 이 유형은 사람들과의 관계와 상호작용을 중시하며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통해 팀워크를 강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혁신 지향형입니다. 혁신 지향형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변화를 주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전략 지향형입니다. 이 유형은 장기적인 비전을 설정하고 체계적인 계획과 전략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집중합니다. 마지막으로 실행 지향형이 있습니다. 실행 지향형은 속도와 효율성을 중시하며 실무 중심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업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제 각 유형의 세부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관계 지향형은 사람들과의 협력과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이들은 원활한 소통을 통해 팀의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조직 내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강점을 가집니다. 이 유형의 주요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팀워크 중심입니다. 관계 지향형은 구성원 간의 소통과 협력을 중시하며 팀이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소통 촉진자입니다. 이들은 다양한 의견을 조율하고 갈등이 발생했을 때 중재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건설적인 대화를 유도하는 데 능숙합니다. 셋째, 지원과 배려입니다. 관계 지향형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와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조직 문화를 긍정적으로 형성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제 관계 지향형의 세부 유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관계 지향형은 세 가지 세부 유형으로 나뉩니다. 각 유형은 모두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 역할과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통형입니다. 이 유형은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하고 다양한 의견을 조율하며 조직 내외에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수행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복잡한 내용을 쉽게 설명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조직을 대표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지원형입니다. 이들은 팀원들에게 신뢰를 주고 동기를 부여하며 팀 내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집중합니다. 구성원들의 필요를 민감하게 파악하고 적절한 지원을 제공하여 팀워크를 강화합니다. 세 번째는 조정형입니다. 이 유형은 갈등이 발생했을 때 중재자의 역할을 하며 다양한 의견을 조율하고 협력적 환경을 조성하는 데 능숙합니다.
팀 내 균형을 유지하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관계 지향형 안에서도 각 세부 유형마다 다른 강점이 있으며 조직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 유형인 혁신 지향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혁신 지향형은 기존의 틀을 깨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을 가진 사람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하고 변화를 주도하며 끊임없이 개선을 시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혁신 지향형의 주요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창의적 사고입니다. 이들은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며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가능성을 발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둘째, 변화 주도입니다. 혁신 지향형은 현상 유지보다 지속적인 개선과 변화를 추구하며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변화를 이끌어가는 성향을 보입니다. 셋째, 실험적 접근입니다. 이들은 다양한 시도와 실험을 통해 최적의 해결책을 찾으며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아 지속적으로 아이디어를 발전시킵니다. 즉, 혁신 지향형은 변화를 주도하고 창의적인 방법을 통해 조직에 혁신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혁신 지향형의 세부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혁신 지향형은 창의적인 사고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하고 변화를 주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유형은 세 가지 세부 유형으로 나뉘며 각 유형은 혁신을 이루는 방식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첫 번째는 아이디어형입니다. 이들은 기존의 사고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며 창의적인 솔루션을 제시하는 능력이 뛰어난 유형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과 경험을 융합하여 혁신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데 강점을 가집니다. 두 번째는 개선형입니다. 이 유형은 아이디어나 프로세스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효율성과 효과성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현실적으로 구현 가능한 형태로 다듬으며 지속적인 점검과 개선을 통해 혁신을 완성합니다. 세 번째는 테크형입니다. 이들은 최신 기술을 탐색하고 도입하여 혁신을 주도하는 유형입니다. 기술적 트렌드와 발전 방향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디지털 전환과 기술 기반 혁신을 이끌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혁신 지향형 안에서도 창의적 사고, 체계적 개선, 기술 혁신이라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혁신을 이루는 세부 유형이 존재합니다. 이제 다음 대표 유형인 전략 지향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략 지향형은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 조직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을 가진 사람들은 넓은 시각에서 기회를 예측하고 효과적인 전략을 세워 실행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전략 지향형의 주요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장기적 비전입니다. 전략 지향형은 현재의 상황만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변화와 기회를 예측하며 조직의 방향성을 설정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장과 발전 경로를 계획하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둘째, 체계적 접근입니다. 이들은 문제와 기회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전체적인 맥락을 고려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특징이 있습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을 파악하고 명확한 전략을 수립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셋째, 전략적 사고입니다. 이 유형은 다양한 요소와 변수를 고려하여 최적의 의사결정을 내리고 리스크와 기회를 균형 있게 평가하며 자원을 효과적으로 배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즉, 전략 지향형은 장기적인 시각과 체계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조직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행 가능한 전략으로 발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전략 지향형의 세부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략 지향형은 장기적인 목표 설정과 체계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조직의 방향성을 수립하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비전형, 기획형, 분석형 세 가지 세부 유형으로 나뉘며 각 유형마다 전략을 수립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첫 번째는 비전형입니다. 이들은 미래의 변화와 기회를 예측하고 장기적인 비전을 설정하여 조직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의 성과보다 미래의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획형입니다. 이 유형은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수립하고 자원과 역량을 효과적으로 배분하는 데 강점을 가집니다. 불확실한 환경에서도 명확한 목표와 실행 계획을 제시하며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점검합니다. 세 번째는 분석형입니다. 이들은 데이터와 정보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분석하여 객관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 요소를 파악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능숙합니다. 즉, 전략 지향형은 비전, 계획, 분석이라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전략을 수립하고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제 마지막 대표 유형인 실행 지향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행 지향형은 목표를 달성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창출하는 데 집중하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계획을 신속하게 실행하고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결과 중심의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실행 지향형의 주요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성과 중심입니다. 이들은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실행 계획을 수립합니다. 성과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개선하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둘째, 효율성 추구입니다. 이 유형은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최상의 결과를 내는 데 집중합니다. 업무 프로세스를 최적화하고 불필요한 단계와 낭비 요소를 제거하여 생산성을 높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셋째, 현장 중심입니다. 실행 지향형은 이론보다는 실제 적용과 결과를 중시하며 실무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현장의 상황과 여건을 고려한 실질적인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즉, 실행 지향형은 목표 달성과 효율적인 실행을 통해 조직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실행지향형의 세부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실행지향형은 목표 달성과 실질적인 실행을 중요하게 여기는 유형이며 세부적으로 성과형, 관리형, 원칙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성과형입니다. 이들은 목표 달성을 위해 성과를 철저히 관리하고 업무를 체계적으로 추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명확한 목표와 기준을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팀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데 집중합니다. 두 번째는 관리형입니다. 이 유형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변화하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예산, 인력, 시간 등 다양한 자원을 효과적으로 배분하며 필요에 따라 계획을 조정하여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특징을 가집니다. 세 번째는 원칙형입니다. 이들은 조직의 규정과 기준을 중요시하며 책임감 있게 업무를 수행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업무를 일관된 방식으로 처리하고 신뢰성과 정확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업무 환경을 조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실행지향형은 성과를 중시하는 유형, 자원을 관리하는 유형, 규정을 준수하는 유형으로 나뉘며 조직에서 실행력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제 각 대표 유형을 한눈에 정리할 수 있는 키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유형은 특정한 강점과 특성을 기반으로 직무와 조직 내에서 서로 다른 역할을 수행합니다. 먼저 관계 지향형입니다. 이 유형을 대표하는 키워드는 팀워크, 협력, 협업, 연결, 조화입니다. 즉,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시하고 원활한 소통과 협업을 통해 조직 내 시너지를 창출하는 유형입니다. 다음은 혁신 지향형입니다. 대표 키워드는 창의적 사고, 새로운 아이디어, 가능성 탐색, 변화 주도, 실험적 접근입니다. 즉, 틀에 얽매이지 않고 창의적으로 사고하며 변화를 이끌어가는 혁신적인 유형입니다. 세 번째는 전략 지향형입니다. 전략 지향형을 나타내는 키워드는 장기 계획, 비전, 체계, 전략적 사고, 전략적 분석입니다. 즉, 장기적인 목표와 전략을 세우고 논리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조직의 방향성을 설정하는 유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실행 지향형입니다. 이 유형의 키워드는 단기 목표, 실행 중심, 업무 처리, 성과 지향, 효율성, 적용입니다. 즉, 빠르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실행하며 가시적인 성과 창출을 목표로 하는 유형입니다. 이처럼 각 대표 유형은 각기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조직 내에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각 대표 유형 간의 차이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대표 유형은 업무를 수행하는 방식과 의사결정 과정에서 중시하는 요소가 다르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 서로 다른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먼저 관계 지향형입니다. 이 유형은 사람 중심으로 접근하며 협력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팀원 간의 관계와 조직 내 분위기를 중요시하며 모든 이해관계자의 감정을 고려하고 조화로운 의사결정을 추구합니다. 다음은 혁신 지향형입니다.
이들은 창의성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중시하며 지속적으로 도전하고 변화를 추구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기존 방식을 그대로 따르기보다는 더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혁신적인 접근을 시도합니다. 세 번째는 전략 지향형입니다. 이 유형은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체계적인 분석과 논리적 접근을 통해 조직의 방향성을 설정합니다. 큰 그림을 그리고 복잡한 상황을 구조화하여 명확한 목표와 전략을 제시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실행 지향형입니다. 이들은 효율성과 성과 중심으로 업무를 수행하며 실무적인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계획을 빠르게 실행하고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하는 데 강점이 있으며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목표 달성을 극대화합니다. 즉, 관계 지향형은 소통과 협력, 혁신 지향형은 창의적 도전, 전략 지향형은 장기적 계획, 실행 지향형은 즉각적 성과 창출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처럼 각 유형이 서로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각 유형 간 협력 방식과 시너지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